Do you recall when we were young, running from all things at once, without thinking twice? And I knew it would catch up.
약간 아리랑 필이 있었는데요. 지금 브루스 돼버렸어요. <laughs> 지금 호텔을 5개째 돌아다니고 있는데요. 외국인 받아줄 수 있는 곳이 없다고 해서 당연히 잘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는 외국인 등기가 다 안 된다 그래가지고 계속 그 호텔 찾으러 돌아다니고 있습니다. 근데 아까 저기 터미널 근처에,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약간 여인숙 같은 곳이 하나 있는데 이 현지 친구들이 야 거기는 될 거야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어요. 어쩌면은 길에서 밤을 지새야 될 것 같아요. 아 진짜 외국인은
老板娘嘞，老板娘，他把电影了嘛？
언니, 我想住宿，可以吗？他来了吗？
他来了。
姐姐， 아, 드디어 잘 수 있게 된 것 같네요. 아, 왜? 找到了，找到了。 <laughs> 啊，谢谢。哦，这边就是。
这个都要填，这个都会吧？
好的。
然后这个14天之内在哪里？14 天经过哪些地方也要写。
哦，好的。哦哦哦。 여기는 페이라이스고요. 저 고소 없다고 자부했는데 정말 오랜만에 오니까 고소 증세가 좀 오네요. 굉장히 피곤하고 건조해서 몸이 바짝바짝 마르는 느낌? 그렇습니다. 아, 오늘 날씨 좋아가지고 설산이 정말 잘 보이네요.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가장 뾰족하게 솟은 봉우리가 카와코보 주봉이고요. 왼쪽에 있는 높은 봉우리가 선녀봉이에요. 이 페이라이스 객잔들은 이렇게 옥상에서 산을 볼 수 있도록 해놨어요.
他听见吗？
哦，对对。
那里啊，给我加个微信吧，下次我要。
哦，好的好的。我的手机。今年送了有点贵是吧？
贵贵贵贵，你来扫我吧。
啊，我送你还是我送，啊。
我叫思南眼睛，蜂蜜野的蜂蜜，我就给他买几斤，用杯子，这样子，经常就这样子，啊，辛苦没办法嘛，嗯，是不是？
啊，蜂蜜对。啊啊，<laughs> 嗯，哦，很辛苦嘛。啊，<laughs> 嗯，
我们学历又不高，我小学毕业的，
哦，啊，没关系嘛，那个外送的，嗯，嗯嗯，
然后背着这样问这个餐厅老板要不要送去那个今年去不了丽江嘛，生意不行嘛，疫情的原因，嗯，疫情的原因，所以特别那个，嗯，哦，
哦，哦，对对，哦，旅行社的，所以但是很多韩国人都来过那个美丽雪山啊，飞来西亚来过，所以他们找那个别人没去过的地方。
哦，啊，哦，没去过地方，
你刚刚去，刚刚刚刚说的那个宫桥什么什么那个桥瓦龙那边。
哦，那边可以啊。
你好，扎西德勒。 <laughs> 啊，你红铺是那个去过？
我红坡寺没有去过。
红铺啊，是吗？那知道吗？在哪里？啊，那就好嘛。嗯嗯。
这边进去吗？
好像这边进去。
这边是。
哦哦哦。
阿妹，啊，这种。
怎么说？
桥掉了。
我们那个不是。
아까日子在这边的，要干不的是，哦，啊，俺这玩意儿，家
난 몰라요. 몰라요.
叫的多了，
那怎么啊？어떡하지？那怎么办？需要
下去了吗？
要下去吗？
要下去。
下去要那个马路吗？大路好久？
是了，差不多大陆。
啊！
啊，
哎呀，
要到大陆。
我好像只有一条路嘛，我看过。
啊对，谢谢。
啊，啊，在这些嘞。 <laughs>
这个不行。
안녕소 어떻게 가야 되니? 홍포사는 어디 있나요? 홍포사는 어디 있나요? 안녕 염소. 염소들아.
上面有条路吗？
啊，那边刚刚那个车子。
那条路有条路。
오케이, 찾았다. 다행히 숙소가 되게 찾기 쉬운 곳에 있어서. 我是外国人，那个阿哥达。
哦，哎，不达，好，你稍等一下。哦，李红， <laughs> 可以借一下你们的护照吗？
어, 맞아.
不应该说。
오, 대박. 이거는 야크 꼬치거든요. 야크 꼬치인데 큰 거는 5원, 5위안, 그리고 작은 건 1위안. 그러니까 큰 게 우리나라 돈으로 한 7, 800원? 800원 정도 하는 것 같고 작은 게 180원 정도 하네요. 가성비 정말 끝내주고요. 진짜 맛있어요. 아, 너무 좋다. 이거는 홍샤오 따오샤미엔이라고, 그러니까 도삭면인데 들을 때 보니까 여기 사장님이 직접 면을 계속 만들고 있어요. 역시 신뢰가 가는데 면이 진짜 쫄깃하고 맛있어요.
여기 새로 생긴 한국 식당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인사드리고 한국식으로 해장을 하려고 <laughs> 합니다. 어우, 시원해. 와, 이거 색깔 봐. 좋은데? 훌륭해. 이거. 여기 사장님이 중국분이신데 미국에서 스시를 배워가지고 일본 스타일이 아니라 미국 스타일의 스시를 하는 중국 사장님. 거기 와서 스시를 먹고 있어요.